예, 안녕하세요. 최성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asterisk, 어, 요 별표죠, 별표. 어, 여기 잘 보이나요? 요렇게 하는 이 별표, 컴퓨터에서 보통 곱셈기호로 많이 쓰이는 이 곱셈기호에 대해서 좀 저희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닌데, 어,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참고로 요거를 보실 때 저희 파이썬 코리아에 있는 건민재님이라는 분께서 굉장히 정리를 잘 해두신 게 있어요. 어, 예를 들어 건민재 어, asterisk 이렇게 <laughs> 치시면, 아, 여기 있죠? 예, 민그램이라고 하는, 어, 정확하게 저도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여기 파이썬 asterisk의 이해하기 저희, 어, 게시판에는 요게 올라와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고요. 어, 여기서 저희는, 어, 모든 걸 얘기하지 않고 세 번째, 네 번째 팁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 지금 환경은 저희는 그 웹, 맥입니다. 그래서 조금 윈도우 사용자분들이랑 다를 건데, 일단은 여러분들의, 어, 그 환경으로 이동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상 환경을 키시기 바랍니다. 조금 윈도우랑 맥은 가상 환경 키는 방법도 다릅니다. 네, 그렇게 그냥 아시면 되고요. 어, 뭐 저는 일단 엠엘 파이썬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코드로 가서 사 주차죠. 네, mkdir week four, week 포를 만들고, 네, 갑자기 실수가 많아지네요. 이렇게 week 포를 만들고, 어, 그 주피터 노트북을 켜보겠습니다. 자, 주피터 노트북이 켜졌고, 어, 뭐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 저는 이제 주피터 좀 버전이, 어, 좀 다른 거라서 여러분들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게 나오네요. 자, 아, 버전이 다른 게 아니죠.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버전을 up했으면 저렇게 나올 수 할 건데, 자, 요런 거예요. 원래 A, B, C 요렇게 보통 하고, 여기에 print A, B, C 요렇게 많이 함수를 만들죠. 자, 근데 그래서 우리가 함수를 한번 불러봅시다. 일, 이, 삼 요렇게 불러봅시다. 자, 뭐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서 일은 A에 들어가고 이는 B에 들어가고 C는 삼은 C에 들어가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사실 함수의 어떤 변수 처리 방법이에요. 그죠? 함수의 변수 처리 방법인데, 어, 우리가 사실 몇 개의 변수가 들어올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사, 오, 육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하면 당연히 에러가 나죠. 왜냐면 <clears throat> 여기도 적혀져 있는데, 어, 세 개의 positional argument, 세 개의 어떤 argument가 있는데 여섯 개가 주어졌어. 너 잘못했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여러 개를 받기 위해서는 한번 요렇게 해보는 거죠. 별표 bars 예, 바만 할까요? bars 이상한데 바만 합시다. 바스라고 보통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바스를 출력해라. 어? 뭔가 나왔죠? 자, 이게 뭐냐면 어, 가비, variable, 어, variable, variable을 이제 가변인자라고 보통 얘기하죠. 가변인자라고 보통 얘기하고 <clears throat> 가변인자라고 얘기하는 경우인데요. 그 variable의 개수가 variable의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예요. variable 개수가 정해져 있고 여러 개를 넣는 건데 이렇게 하면 이 바, 이 vars라는 요 변수에는 여러 개의 값이 어 세트 형, 아, 이게 아마 세트, 그 tuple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tuple 형태로 여러 개의 값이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어, 타입을 한번 찍어 보시면 되는데, 자, 한번 타입을 찍어 보시면, 자, 이렇게 tuple 형태로 들어가는 거 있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그래서 저희 숙제는 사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어, 우리 저희 숙제는 어, 뭐 예를 들어 벡터를 넣게 돼 있다면 이런 식으로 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도 역시 tuple인데 요거는 tu, 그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죠. 요런 식으로 이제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두 개의 두 개의 백, 두 개의 변, 두 개의 리스트 argument가 자, 다시 자, 두 개의 리스트 리스트 어, variable이 요 가변인자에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vars는 사실 tuple이기 때문에 하나, 두 개의 리스트 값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요거 아 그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이 있구나와 동시에 또 다른 방법은 요것을 unpacking 하는데도 사용이 됩니다. 그 권민재님의 네 번째 글에 보면 나오는데 이런 거예요. 어, 한 번에 값을 어, 세 개를 해봅시다. 이렇게 세 개를 해보면 또 역시 이렇게 세 개가 어, 튀어나오 이게 프린트문 안 했지만 세 개가 튀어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보통 이렇게 unpacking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네. 네, 이런 식으로 프린트를 또 찍어 봅시다. 이렇게 unpacking을 하시는 수가 보여, 찍어, 찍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unpacking을 했을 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좀 아셔야 되는 게 이거 보시면 나오는데 어, 요게 에이비씨라고 해서 아까는 콤마가 이렇게 찍히고 옆에 어, 가로가 찍혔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죠? 지금은 그런 게 없게 그냥 에이비씨죠. 이건 각각의 변수예요. 각각의 변수. 세 개의 변수 A, B, C가 이렇게 unpacking을 한 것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제, 실제로 사용할 때는 자, 이런 식으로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 이게 좀 아까랑 좀 다르게 신기하게 돼 있죠? 어, vars라고 하는 variable에 세 가지 그 변수가 들어갔어요. 하나, 둘, argument variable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갔을 때 여기 맨 끝에 맨 끝에 삼, 사는 B에 할당이 되고요. 나머지 것들은 다 일, 이에 할당이 돼서 역시 리스트 타입으로 묶여서 이렇게 나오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 개의 어떤 변수로 이렇게 찍히는 거죠. 두 개의 변수로. 이런 식으로 어떤 unpacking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unpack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설명했던 거랑 비슷한 경우인데요. 어, 여기에 가변인자를 받는 게 있고요. 여기 가변인자를 받는 방법이 있고, 이 가변인자 없이 unpack을 시켜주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어, A에는 지금 몇 개의 변수가 있죠? 하나, 둘, 세 개의 변수가 있죠. 우리는 이거를 unpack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unpack, unpacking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면 어, C, D, E 하고 A를 넣어주고, 이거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C, D, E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지금 뭐 요렇게 C로 찍어주면 보시면 나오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 A에 있는 하나, 둘, 세 개의 variable들이 C, D, E에 unpacking이 됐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unpacking이 됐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unpacking이 된 경우인데, 이렇게 unpacking이 되는 거를 그대로 우리가 함수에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C D A를 star, A asterisk를 붙여, 앞에 붙여주고 여기에 테스트를 넣어주면 위에, 어, 위에 값이 A, B, C가 나눠서 나온 거죠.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어, A에 unpacking으로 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금 값들이 요렇게 하나, 두 개, 세 개로 할당이 된 거예요. unpacking이 지금 돼 있는 거죠. 이렇게 세 개로 해서 요거는 지금 찍히긴 이렇게 찍혔지만 사실은 각각의 변수예요. 자, 이렇게 unpacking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유용한 것 중에 이렇게 함수에, 아, 다시 요거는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함수에 unpacking, 어떤 변수를 unpacking해서 넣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가지고 가장 그 잘 쓸 수 있는 것 중에 한 개가 뭐냐면 요런 겁니다. 그 어떤 값들을 이렇게, 어, A, B, E, 삼 이렇게 넣었을 때, 값들을 이렇게 넣었을 때, 어, A, B로 넣어줘요. 그거를 가변인자로 봤을 때, vars가 아마 그 vars가 아니 argument로 봤죠. 일반 제가 아까 제가 잘못 쓴 것 같은데 argument로 이렇게 받고 vars는 function, built-in function이기 때문에 쓰시면 안 됩니다. 제가 잘못 쓴 거예요. 자, 요거를 argument로 받아서, 어, in vector 요렇게 한번 찍어 봅시다. 벡터 이렇게 한번 찍어보고 요렇게 프린트하면 여러분 한번 기대치가 뭘까요? 요렇게 하면, 어, 일, 이, 이, 삼 이렇게 나오죠. 왜냐면, 왜냐면 당연하게, 어, A, B를 넣어줬고요. A, B를 넣어줬고 그게 argument로 가변인자로 받았기 때문에 이 argument에는 tuple 타입으로 일, 이, 그 다음에 이, 삼의 두 가지 변수가 있고 그거를 for문을 받았기 때문에 이쪽에 먼저 하나 나오고 이쪽에 하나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우리가 앞에서 벡터 그 덧셈을 배우셨을 거예요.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것끼리 더해주고 요 뒤에 있는 것끼리 더해주죠. 자, 이럴 때 많이 쓰는 게 우리가 뭐였죠? zip이었죠. Zip. Zip에는 근데 몇 개의 변수를 넣어줘야 돼요? 한 개 이상의 변수를 넣어줘야 돼요. 하지만 지금은 args, A, args라는 이 args라는 요거 자체는 사실은 어, args라는 요 변수 자체는 어, 그 한 개의 variable이에요. 한 개. 한번 볼게요. 이게 어, 이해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어, 프린트를 찍어보면 args를 찍어보면 args를 찍어보면 요런 식으로 어, tuple 안에 tuple이라는 한 개의 변수 안에 두 개의 리스트 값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한 개의 값이에요. 한 개의 값. 한 개의 변수, 한 개의 값, 한 개의 변수입니다. 한 개의 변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를 이제 unpacking을 시켜줘야 되죠. 그럴 때는 함수에 unpacking을 한 상태에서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 벡터라고 하지 말고 어, 그렇게 해서 한번 찍어보면 어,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나왔죠? 어, args에 일, 이, 이, 삼이 들어갔는데 이걸 unpacking 시켜줬더니 일, 이, 이, 삼이 각각 변수, 두 개의 변수로 이 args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돼 있죠. 지금 이렇게 적혀져 있지만 사실은 뭐 요렇게 적혀져 있는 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A, B라고 적혀져 있는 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zip으로 해줬기 때문에 zip 묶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묶어주는 뭐 요런 식으로 이제 했겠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묶어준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묶어줬기 때문에 그걸 찍어주면 어, 일, 이 또 이, 삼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굳이 색깔을 <laughs> 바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어, 다시 어, 다시 색깔을 좀 바꿔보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벡터를 sum 해줄 수가 있죠. 앞에서 배운 대로 이렇게 sum을 해줘서 이렇게 해주고 사실 이걸 하나의 리스트에 넣어야 되니까 list comprehension을 사용해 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가 뭐 앞에서 요 비슷한 코드는 배웠는데 이게 왜 이런지 asterisk에 대한 이해가 없다 보니 좀 어려웠으실 건데 요거를 result로 하고요. result를 어, 프린트 찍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덧셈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어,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이게 일, 이를 더해서, 어, 색깔이 이상하네요. 삼, 이, 삼을 더해서 오, 이렇게 나온 거죠. 이렇게 두 가지예요. 이 권민재님의 그 글에 보면 잘 나오는데, 하나는 가변인자를 넣어주는 방법. 두 번째는, 어, 두 번째는 unpacking을 해서, unpack을 해서 요거를 함수에, 함수에, 함수에 그 함수에 뭐라고 해야죠? 함수의 argument로 넣어주는 방법. 요 두 가지로 우리 asterisk가 사용이 된다는 걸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어려우셨을 건데요. 어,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걸 좀 아셔야지 숙제를 하시, 그 랩을 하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